걔랑 맞대일하면 질 거야. 조심해. 라이즈 세.
진짜 라이즈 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오케이, 안 건들게. 응.
그냥 견제로 해서 씨에스 못 먹게 그냥 막 계속 눈덩이 던져.
오케이. 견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고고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나 무서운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 대 맞췄어. 때려!
나이스!
사장 최고!
<laughs>
에에에.
에, 에, 나이스.
이거 라인전 이겼네. 이제 앞으로 쭉쭉 플레이만 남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던져!
던져!
마구마구 던져!
던져! 던져!
던져!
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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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겟!
포탑을
<laughs>
윌럼프 곧 연결 해제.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저 일본어로 대화하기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히라가나 다 외우셨어요?
はいはい. 히라가나? 히라가나는 다 외웠고 이제 가타카나 한 세 줄 외웠습니다.
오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えらいでしょ? えらいでしょ?
<laughs> 아, 에라이.
아, ありがとう?
日本語はめっちゃ難しい。
아, 아, 나, なに、なに、なにこれ、なにこれ、なにこれ? Hey, help me!
<laughs>
助けて助けてなにこれなにこれ 아, 개.
아니, 다시 해야 ごめん。
この野郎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드 お願いします.
와드 없다 です. Ward 여기 있다 です. Help me, help me.
어? 쿠소라고 하는 겁니다.
くそ 아, 하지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시로짱, 大丈夫ですか?
大丈夫。
다, 大丈夫.
<laughs> 大丈夫。
이렇게 마셔.
行きましょう。
이쪽으로.
다 나이스 나이스 나 개피 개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気持ち
<laughs> 귀여웠지 이러고 있네. 気分がいいですか?
気分がいい気持ち。
いいね、偉い。